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장사가 잘 돼도 자영업자를 5년 이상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통계가 5년 이상 그 업장을 유지하는 가게가 많지 않아요. 자신이 장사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보람과 프라이드 그런 것들이 있죠. 당연히 사람마다 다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고 사람마다 그 업을 대하는 자세가 틀립니다. 무조건 돈만 벌어야 돼 이런 생각으로다가 그 업을 유지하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장사를 하려는 사람들은 책임감을 가진 가장이거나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졌거나 어쨌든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요. 사실 처음 장사를 시작하려는 분들 만나게 되면은 정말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자기는 돈 욕심이 많지가 않대요. 큰 욕심이 없답니다. 큰 욕심 없이 전 지금 나가는 생활비 정도만 나와도 만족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초보자들이 그래요. 하지만 저는 그 말 들을 때마다 좀 겁도 나고, 아, 이래서 해야 되겠나? 이런 생각도 들죠. 왜냐면 지금 당장은 생활비가 없거나 지금 하는 일이 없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지금 장사를 하려고 하지만 그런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면 사실상 오래 버틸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단순히 생각해 보자고요. 어느 직장을 구독자분이 지금 다닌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근데 입사할 때 300만 원 월급에 대리급으로 들어갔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1년이 지나도 대리 300만 원, 2년이 지나도 대리 300만 원, 3년이 지나도 똑같이 대리 300만 원. 근데 처음에는 300도 아쉬워서 시작을 했는데 해보니까 이놈의 회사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더 이상 월급을 올려줄 것 같지도 않고 내 위에 과장이 나가야 내가 과장도 되고 월급을 400만 원도 받고 이렇게 될 텐데 승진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열심히 해서 지금보다 나아진다는 보장이 없는 곳에 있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 회사 다니고 싶을까요? 만약에 이 300은 적어. 그럼 300이 아니라 연봉 1억이고 월 실수령액 막 650만 원 이렇게 받는 사람이 있다고 쳐보자고요. 근데 그 사람은 650이라서 많으니까 1년, 2년, 3년, 5년 계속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처음에는 남들이 비춰봤을 때 나쁘지 않고 회사가 아무리 안정적이라고 해도 어느 순간 권태기라는 게 또 찾아오잖아요. 재미가 없고 그 이상 목표를 또 가져야 되는데 그냥 이미 이 익숙해진 월급 말고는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이런 모티브나 동력이 없는 상태. 그때 사람들은 퇴직을 합니다. 사람들은 그러죠. 왜 그 좋은 회사를 나오냐고. 가족들도 좀 답답할 겁니다. 괜찮은 회사를 왜 나오지? 근데 그 사람 생각은 아니에요. 자기가 제일 잘 알죠. 더 이상 뭔가가 없는 겁니다. 내가 더 열심히 해봐야 이곳에서의 내 한계가 명확하다는 걸 알게 되면 그때부터 멘붕이 오고요. 출근하기 싫고 이직 관련 사이트를 찾고 사업 아이템을 찾고 다시 가슴 떨리는 일을 찾게 되는 거죠. 이건 본능이에요. 그럼 장사로 한번 돌아와 보자고요. 우리가 지금 초보 창업자예요. 처음에는 500벌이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런 생각으로 되게 겸손하게 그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알아보고 연구하고 발품 팔고 나의 아이템이든 다른 회사 아이템이든 자신의 꿈을 끼워서 어쨌든 꿈을 꿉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든지 운이 좋았던지 뭐 어쨌든 처음 목표로 달성했던 500만 원 순수익이 일어났다 한번 쳐보자고요. 본인도 500만 원이라는 그 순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을 겁니다. 근데 이게 1년, 2년이 지나면서 자신이 어느 순간에 알게 되는 거죠. 아, 여기서 내가 아무리 잘해도 500벌이가 max구나. 최대한이 500만 원이구나. 여기서 더 노력하면 조금은 달라지겠지만 그래봐야 550, 600벌이겠지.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3년, 5년 계속 똑같이 예상되는 미래를 살겠구나. 이래버리면 이게 정 떨어지는 거예요. 그 가게에. 그렇게 처음에 최선을 다한 가게였음에도 그 가게에 들어가기가 싫어지는 겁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 아직 창업을 안 한 사람들은 그걸 보면 좀 의아해 하겠죠. 가게 장사 잘 되는데 왜 그래요? 가족들도 이상할 겁니다. 아, 지금 문제가 있어? 똑같이 500벌이 하고 있잖아. 그럼 이 사람은 그 얘기를 듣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럼 기껏해야 그런 얘기 들으면 맞아, 근데 그렇긴 한데 좀 그래, 이게 달 겁니다. 그렇게 잘 되는 가게를 놓고 다른 업종을 알아보고 지금의 루즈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다시 뭔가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는 거죠. 특히 자영업은 동료도 없습니다. 외로워요. 상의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시간도 잘 안 갑니다. 자영업을 하고서 시작을 한 그 가게가 5년 이상 가기가 힘이 든 거예요. 돈을 벌어야 되는 가게든 기업이든 지상 최대 목표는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느냐. 기업이 성장 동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망하는 거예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이라도 확장성과 성장성이 담보되지 않으면 주식 가격은 오르지 않아요. 주식 가격이 뭡니까? 기업 가치죠. 기업 가치가 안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현재 돈을 많이 벌어도. 하지만 지금 당장은 못 벌더라도 확장성과 성장성이 있으면 그 주식은 수익을 내는 것에 비해서 엄청난 멀티플을 가진 가치를 인정받고 주식 가격이 수직 상승하는 거죠. 한 명의 자영업자 그리고 그가 운영하는 가게, 성장성의 한계가 명확해지면 그냥 시간과 돈을 바꿔치기 하는 수단에 불과한 거지 가치를 가지지 못합니다. 그저 그 일에 대한 자부심과 봉사심 그리고 사명감으로 하는 거라면 뭐 그런 건 다른 얘기지만 일단 뭔가 한계를 가지게 되면 그때부터 생계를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초보 창업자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어차피 1, 2년 하다 보면 또 다른 게 보이고 또 다른 거 하고 싶을 거다. 너무 첫 번째 창업하는데 평생 할 것처럼 막 준비하지 말고 언제든 피벗할 수 있고 언제든 내가 원하는 것을 찾고 또 변화할 수 있는 나의 목표에 맞는 그런 자영업 손바뀜은 일어날 걸 각오하고서 지금을 준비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사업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의 꿈을 가진 사람들도 있어. 자영업이라면 하게 되면 본인 스스로 처음부터 명확하게 목표를 한계를 지어버리는 거잖아요. 1호점이라고 생각하라는 거죠. 뭘 하든지. 그 다음에 확장성을 하든 똑같은 걸 찍어내든 아니면 다른 걸 뭐 팔아먹든 어쨌든 그 뒤까지 판단을 해야 되는 게 너무 시작부터 올인하고 막 그런 식으로 딱 정해서 생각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초보 창업자가 창업을 준비하는 거는 그냥 일반인에서 자영업자로 신분 전환하는 것 뿐이에요. 그 한 번의 선택으로 길게 평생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시작은 생존 위주로 시작을 하고요. 투자금도 줄여야겠죠. 내 생계를 하는 거니까 업종과 아이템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해요. 어차피 1, 2년 뒤에 또 바뀔 건데 5년 안에 나는 무조건 다른 걸 하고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한 곳에 매몰되지 말고 열린 자세로 또다시 도전할 것들을 찾는 자세로 그렇게 창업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전하는 정신만이 생기가 있게 되는 거고요. 즐겁고 또 다른 걸 성취하면서 행복한 자영업자가 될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